클릭클릭? 잠시만 얘들아, 그럼 이렇게 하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이번 달 2024년 9월 룰렛 등반 투표를 지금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달 번덱 등반을 솔직히 조금 날먹으로 등반을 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정말로 진심을 들여서 열심히 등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반 투표하기 앞서 많은 분들이 사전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사전 투표 지금부터 나열하겠습니다. 빠진 거 있나요, 여러분? 어허, 비크로이드는 투표 들어온 적 없습니다.
트라이라이 차차차 스케어클로.
아니, 이렇게 덱을 좋게 해준다고?
크리스트론 추가 2번도 벌칙받자 소원아. 크리스트론 100표 찍죠. RR 10표 추가할게요.
RR 10표 더 추가했습니다.
생각해보니 크리스트론 재밌겠다.
잘 생각하고 투표한 거 맞아요?
꽤 만들어서 비크로이드 한 만들자.
비크로이드 10표. 여러분, 어떤 덱이든 상관이 없는 게 제가 지금 부계는 거의 골드일 거예요. 실버거나. 그냥 한 달 동안 질리도록 그 덱 보여드릴게요.
RR 10표 추가할게요.
RR 10표. 질리도록 RR 보여드릴게요.
RR 10표 0.
RR 10표. 12수 드란시아 언니. RR 20표. 드란시아 누나 50표.
RR 30표 0. 루닉 30표요.
루니 라 20표.
라 20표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reroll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스탑! 12수가 당첨이 되셨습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안에 reroll이 없을 경우 바로 이 덱이 당첨이 됩니다.
돌려.
Stop! Rerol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소원아의 한 달이 정해질 예정입니다. 아!
아, 버스트 블레이드.
돌려 노잼이다.
돌려 노잼이다. 네, 이번 달 RR. 오, 2분이 흘렀습니다. 지금이라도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그건 안 되지 르르.
<laughs> 크리스트론이 됐고요.
허리.
아니, 덕후님도 그렇게 하시더라고. 보니까 도중에 투표 가능하다고.
히스이 200표.
아, RR 당첨이 됐습니다. 추가했습니다. 잠시만, RR인데? RR이었는데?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 잠시만. 다시 스탑이라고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히스이가 추가가 돼가지고 100표 이하로는 도중 투표 안 받겠습니다.
르르 가즈아.
12수가 당첨이 됐습니다. 아니!
히스이 200표 추가. RR 추가.
RR 10표 추가.
이참에 히스이 가자 르르.
아, 체인이 히스이 당첨. 아, 히스이다. 아, 히스이다. 히스이. 아니, 근데 만약에 히스이 빙결계 못 쓰면 무슨 축 시키려고? 순수. 아, 잠시만, 두 개나.
격 마지막 치즈 가즈아.
아, 잠시만. 아, 이게 이렇게 3체인이. 아, 빙결계가 걸렸거든요.
분탕 가자. 다간다 레드 리부트 발동 마지막은 나다.
자, 그러면 제가 순서대로 마가님 스탑이라고 해주세요. 히스이 제가 지금부터 유희왕 체인식으로 이제 해드릴게요. 히스이가 당첨이 됐고요. 돌릴까요? 스탑할까요? 돌리겠습니다. 네, 12수가 당첨됐는데 그 다음 천사로드님. 라가 걸렸는데 다이아 목감님. 마지막이 꼴받는 새끼님이거든요. 꼴받는 새끼님 돌릴까요? 스탑할까요? 네, 그러면 이번 달 12수 당첨이 됐습니다!